요즘 들어 멋있어 보이는 한 여성분이 있다. 나와는 띠동갑이라는 나이 차이가 있는 분인데 지금도 열심히 강의를 하시고 강의가 없는 날에는 강의를 들으러 가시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분이다. 그분의 이야기를 보면 공짜로 주어지는 건 하나도 없었다. 그분은 찾아서 일을 하고 또 일이 없으면 만들어서 하는 등 노력을 많이 하고 있었다. 스스로 개척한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참 저절로 되기를 많이도 원했구나 라는 것을 느낀다. 어리석게도 나는 나 혼자서 노력하고 준비해놓고 있으면 저절로 다 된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분의 말씀을 들으니 저는요, 일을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쉬고 싶을 정도로 일이 많아요. 그렇지만 제가 그 일을 꼭꼭 쟁여놓고 있진 않아요. 일이 있으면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 하고 싶어서 이 사람도 끌어들이고 저 사람도 끌어들이고 해서 또 하나의 그룹을 만들죠. 그러면서 제 인맥도 형성이 되더라고요. 일과 사람을 동시에 가져가는 이기적이면서도 부러운 저 하얀 깃털의 여성분의 이야기를 들으니 이상하게도 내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다. 그런 노력이 있어야만 성장하는 걸 왜 받아들이지 않고 나는 저절로 된다고 믿었는지 모르겠다. 그대여, 뛰기 위해서 팔을 걷어붙였나? 우리는 팔도 걷어붙이지 않은 채로 저절로 얻어진 것만 가지려 했던 거였어. 그러니까 불안이 찾아오고 눈에만 멋져 보이는 하얀 깃털을 로망하고 있었던 거야. 왜 이렇게 쉬운 걸 깨닫지 못했는지 참 바보 같지? 늦지 않았어. 얼른 팔을 걷어붙이자고. 멋있는 사람들은 거기에 다다르기 위한 받침이 되는 노력이 빛을 내기에 멋있는 것이다. 박인선 저. 나는 넘어질 때마다 무언가를 줍는다. 중.